자, 독특한 표현이 하나가 있는데 이상한 형용사 하나가 있어요. Hydrogenic. 자, 저 형용사의 뜻은?
수소
음, 자, 바로 뭐냐면 hydrogen이 수소니까 거기다가 이제 아이씨를 붙여가지고 수소와 관련된 형용사로 만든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 번역을 할 때 수소의 뭐 이렇게 번역해도 되고 아니면 수소꼴의 뭐 이런 식의 번역을 해도 되죠. 그런데 그런 건 그 그냥 번역일 뿐이고요. 의미를 살린다면 이건 어떤 뜻이냐? 이런 뜻입니다. 수소라고 하는 녀석의 성격이 뭐냐는 거죠. 다른 원자와는 달리 원자 안에 오직 전자가 몇 개? 하나밖에 없죠. 그거, 그 상황을 형용사로 hydrogenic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수소꼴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 그게 바로 전자가 하나뿐이다 라는 뜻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온들 중에 전자가 하나뿐인 이온을 얘기하는 건데 예로 들자면 누구 얘기를 하는 거냐? 바로 우선 수소 자체. 자, 준이야, 수소는 원자 번호가 몇 번이에요? 일 번이죠? 그래서 수소 원자 안에는 몇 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수소 원자 자체가 hydrogenic ion의 한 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있을까요? 아니요. 헬륨 같은 경우는 원자 번호가 이 번인데 여기서 만약 일 플러스 양이온을 만들게 되면 이때 여기 전자 몇 개가 남는 거예요? 하나가 남는 거죠. 그리고 삼 번의 리튬은 이 플러스, 그리고 사 번의 베릴륨은 삼 플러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리면 결국 원자 안에 전자를 오직 하나만 남겨놓을 수 있죠. 그런 식의 이온들을 hydrogenic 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원자 안에 전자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데 한 개만 남겨놓고 전부 다 이온화를 시켜버린 그런 독특한 이온들을 hydrogenic ion이라고 한다. 준이 오케이? 되죠? 음. 그래서 그런 이온들에 대해 이 보어라는 양반이 수리적인 분석을 해놓은 게 있어요. 그걸 외우셔야 된다. 이런 말이죠. 외워야 된다, 알겠죠? 외워야 된다. 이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러면 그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 자, 그러면 hydrogenic ion 몇 개뿐이다? 한 개, 한 개. 그래서 그 전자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자, 전자 하나고 그리고 이쪽에 이 표현은 누구를 표현한 걸까요? 바로 원자 핵을 표현한 거겠죠. 자, 여기서 Z의 뜻은? Z의 뜻은 뭘까요? Z의 뜻은 뭘까요?
양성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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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에 있는 요 Z의 뜻은 원자 번호입니다. 아. 그래서 수소 같은 경우 원자 번호 몇 번이에요? 일. 그럼 수소라고 하면 여기다가 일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헬륨은 원자 번호? 여기다가 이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 알겠죠? 그것에 대해서 여기에 있는 Z 플러스는 뭘까요? Z 플러스는? 아, <laughs> 내 무대 뭐라고 하는 거야? E 플러스라고 한 건 무슨 의미일까요?
양성
그렇지. 누구의 전하량?
전
전자? E 플러스는 누구의 전하량을 뜻할까요?
원자의
원자핵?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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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양성자의 전하량이죠. 원자핵 안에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의 이름을 양성자라고 하죠. 그 양성자의 전하량은 그 크기가 누구랑 똑같아요? 전자랑 똑같고요. 부호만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전, 전하량이 E 마이너스고 양성자는 전하량이 E 플러스인데 그 핵의 양성자의 개수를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원으로 한다 이런 말이죠. 그렇다면 핵 전체 핵 전하량은 양성자 전하량에다가 그 개수를 곱한 것이 핵 전체의 전하량이 된다 이런 말이지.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핵 전하량을 표현을 하는 방식이 바로 이런 식으로 제트 이 플러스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이때 보어는 이 원자핵 주변의 전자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어떤 궤도를 따라서 원운동을 한다 라고 보어는 가정을 했어요. 무슨 운동을 한다고요? 원운동. 그럼 원운동을 하면 그때의 짜잔 그 궤도 반지름이 나타날 수 있겠죠? 반지름. 그걸 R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원운동을 하면 보시다시피 짜잔 이런 식의 접선 속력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접선 속력이니까 당연히 요 사이의 각도는 직각이 될 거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요 전자의 <clears throat> 질량은 편의상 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게 hydrogenic ion에서 나타나는 그 어떤 상황을 저렇게 modeling으로 표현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보어라고 하는 사람은 핵 하나 전자 하나가 있는데 전자가 원자핵 주변을 저렇게 뱅글뱅글 원운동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때 접선 속력을 V라고 하자. 됐죠? 그러면 이때 여기서 보어는 어떤 수학적인 처리를 했느냐? 우선 첫 번째 요 증명과정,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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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이제 요게 hydrogenic ion의 modeling이 되겠고요. 자, 이 modeling에서 우선 어떤 생각을 했느냐? 바로 이때 당연히 원자핵과 전자 간 아, 뭐가 나타날 거다? 정전기적 인력이 나타날 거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기 때문에 둘 사이에는 인력이 있어요, 척력이 있어요? 인력이 있죠. 그러면 그 인력을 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 인력을 바로 어, 쿨롱 상호작용력으로 표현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쿨롱 상호작용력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요렇게. 이게 바로 쿨롱 상호작용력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에 사 파이 입실론 제로라고 하는 거는 어떤 상수 묶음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표현되는 건데 하이탑 같은 경우에는 그냥 통째로 뭐 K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원래는 사 파이 입실론 제로의 여러 상수들의 묶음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요. R은 뭐겠어요? R은 궤도 반지름입니다. 반지름. 그리고 여기에 그 궤도 반지름의 제곱의 자, 그리고 제트이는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핵전하량이고요. E는 요 전자의 전하량을 뜻합니다. 그래서 요 쿨롱 상호작용력에서는 뭐가 나타나냐면 바로 요런 식의 전하량의 곱이 나타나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런데 이것이 누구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요거랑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겁니다. 혹시 이 표현이 뭔지 기억나요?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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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구심력 표현이죠. 자, 구심력이 뭐예요? 바로 원운동의 원동력을, 그걸 구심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쿨롱 상호작용으로 인력이 나타날 텐데 그 덕에 전자가 뱅글뱅글 돈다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둘이 등호관계가 있을 거고요. 이때 이제 예쁘게 정리를 해주면, 자, 어떤 표현으로 바꾸어 쓸 수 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엠이브이 제곱은 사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제트이 제곱. 되죠? 음, 이 표현 기억합시다. 그 다음 세 번째, 여기서 이제 보어의 또 하나의 이제 생각의 그 전환이 있는데, 바로 주어져 있는 저 모델에서 전자의 각 운동량 요것이 양자화되어 있다 라는 표현이에요. 보이세요? 이때 혹시 물리 시간에 각운동량 배웠나요? 아, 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음. 그러면 요 경우 오, 일 각운동량은 물론 아, 크기만 표현을 좀 해보면, 물론 이제 각운동량 같은 경우 각도도 중요하고 방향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표현 자체가 그, 그 외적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벡터 외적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사실은 엄밀하게는 조금 더 고려해 볼 필요가 있지만, 지금의 경우는 모델이 단순해서 크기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모델에서 이제 그 각운동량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량의 속력의 저기에 있는 궤도 반지름. 아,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거 말고 외적도 알아야 되고 방향도 알아야 되고 각도도 알아야 되고 하는데 그건 좀 무시하고 지금은 크기만으로 질량의 속력의 궤도 반지름을 곱해서 저렇게 각운동량을 정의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 그대로 활용을 해서 이제 지금의 경우 어떤 표현을 쓸 수 있느냐? 바로 L은 엠이브이알. 보이시죠? 보이시죠? 어, 저런 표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엠이가 누구냐면 누구의 질량이에요? 전자의 질량이고요. V가 뭐였어요? 뱅글뱅글 돈다고 했을 때의 접선 속력이죠. 그렇죠? 그리고 R이 뭐예요? 뱅글뱅글 돈다고 했을 때 궤도 반지름. 그래서 요 세 개의 곱이 지금 저 전자의 각운동량 크기가 될 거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이때 아, 재밌는 건 바로 이것입니다. 자, 허용된 조건. 그 허용된 조건이 나타난다를 다른 말로 양자화, 영어 표현으로는 quantization 이라고 하는데 이게 다른 표현으로는 불연속성이 돼요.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음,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 여기 묘하게도 어, 우선 알아야 될 표현 중에 하나가 음, 이게 보이시죠? 자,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 H bar라고 읽습니다. 뭐라고 읽는다고요? H bar라고 읽어요. 그러면 얘는 다른 말로 어떤 표현이냐면 N 곱하기 H 나누기 이 파이.
자, H가 뭐였죠? 플랑크 상수였죠. 그 플랑크 상수를 숫자 이 파이로 나눈 걸 H바라고 표현해요. 알겠죠? 무슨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저렇게 정하기로 한 거예요. 편의상. 그래서 플랑크 상수도 상수고 이 파이도 상수니까 상수를 상수로 나누어 또 다른 상수로 표현을 한 거지. 그래서 양자역학 하다 보면 이 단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상수마다, 그리고 이때 재밌는 건 요 n은 일, 이, 삼의 자연수를 얘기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n이 일인 경우에 각운동량만 나타나고 이인 경우에 각운동량만 나타나고 삼인 경우에 각운동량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일과 이 사이에 뭐 일 점 오, 일 점 칠 그런 각운동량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의 자연수가 허용된 조건이 되는 건데, 아시다시피 수직선상에서 자연수는 연속적입니까? 불연속적입니까? 불연속적이죠. 이런 상황을 영어 표현으로 quantization이라고 하고 우리말로 양자화라 번역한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게 뭔 말인가 싶겠지만 재밌는 건 왜 이래야 되는지 그 이유는 모릅니다. 보어가 다시 살아나도 왜 저래야 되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왜 이런 식의 가정을 하느냐? 이런 가정을 하면 <clears throat> 여러 실험 결과들, 그런 애들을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설명이에요. 어떤 실험 결과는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렇다라고 말을 해야 말이 맞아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나온 가정이기 때문에 이게 뭔 말인가 싶겠지만 이걸 배우는 학생 입장에서는 결국 이 관계를 외워야 됩니다. 이 모르기 때문에 수학적 증명이 가능하다, 수학적 증명이 불가능하다? 수학적 증명이 불가합니다.
<clears throat> 무슨 말 알겠죠? 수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실을 뭐 할 필요가 있다? 외우시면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내가 광량자 에너지 수식 기억나요? 그거 외우라고 했죠. 그리고 이 보어 모델에 나오는 이 각운동량 양자화 사실도 요것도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예? 그렇죠? 논리를 그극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때 이 수식으로부터 우리는 어, 어떤 표현을 만들어낼 수 있냐면 이런 표현을 만들어낼 수 있죠. 자, 여기서 그럼 잘 봐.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 아니야, 그치? 얘하고 얘 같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나누면 결국 얘는 아, 요런 관계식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요 접선 속력 V에 대해서 질량하고 궤도 반지름을 나눠 가지고는 요런 꼴로 바꾸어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이 수식도 활용될 수 있으니까 알아두도록 하시고요. 됐죠? 됐죠, 됐죠? 음.